정치 시사 핵심만 전하는 정시요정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사실 제일 우려하고 있는 부분은 뭐 검찰의 뭐 해체, 분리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삶을 발전시켜야 될 시기에 검찰 수사권 조정 뭐 이런 부분에 너무 많은 정치적 에너지를 쓰는 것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 정치를 위해서 좋은 일일지.
조금 전에 뭐 천하람 대표께서도 이야기했지만 검찰개혁이나 권력구조개혁이 민생개혁과 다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권력기관 개편이나 검찰 사법개혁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민생개혁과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사법적인 판단이 있느냐에 따라서 노동자와 시민의 삶이 달라지고요. 사법부가 어떤 판단을 하나에 따라서 어떤 제도들이 다시 설계가 되는 일이기 때문에 민생 회복을 위해서도 이런 개혁 조치는 반드시 병행돼서 가야 된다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천하람 의원 칠불사 매화나 빨리 밝혀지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